할렐루야. 하나님의 은총이 성도님에게 충만히 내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25과 사르밧 과부에게 임한 은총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열왕기상 17장 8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아합 왕이 다스리던 시대는 영적으로 암흑기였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에 이방 종교가 성행하였고 우상숭배가 만연했습니다. 그런 죄로 인하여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 수년간의 가뭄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아합 왕으로부터 엘리야를 보호해 주셨습니다. 먼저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서는 까마귀를 통해 돌보셨습니다. 시냇물이 마른 후에는 시돈 지방의 사르밧 과부를 통해 돌보셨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습니다. 시돈 지방은 이세벨의 고향입니다. 또한 사르밧 과부는 이방 여인입니다. 그래서 엘리야가 숨어 있기에는 위험한 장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등잔 밑이 어두운 것처럼 이세벨의 고향에서 엘리야를 보호하셨습니다. 엘리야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 사르밧 과부는 큰 은총을 입게 되었습니다. 사르밧 과부가 은총을 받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구절을 보면 어려운 중에도 믿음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사르밧은 용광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광로는 뜨거운 불길로 불순물을 태워버리고 금과 은을 정제하는 곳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정제되고 단련되려면 용광로와 같은 연단의 과정이 필요합니다. 참된 믿음은 연단의 과정을 통해 더 순결해지고 단단해집니다. 우리는 어려움이 오거나 고난이 올 때 불평하기 바쁘고 피하기 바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고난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연단의 과정이라 생각하고 이겨내낼 줄 믿습니다. 누구에게나 고난은 옵니다. 어떻게 받아들이는가가 중요합니다. 감사하게 기뻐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10절에서 11절을 보면 친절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르밧 과부가 은총을 입은 것은 친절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 여인은 마지막 음식을 준비하기 위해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그런 처지에서도 물 한 그릇, 떡 한 조각을 달라는 엘리야의 부탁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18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길을 지나가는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하여 결국 천사를 대접하였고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임을 약속받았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서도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가엽게 여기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친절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사르밧 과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본문 13절에서 14절의 말씀을 보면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 가져오라. 비가 내리는 날까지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사르밧 과부로서는 그대로 받아 순종하기에 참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 왜냐? 마지막 음식을 내어주는 목숨을 건 순종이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멘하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당장 먹고 살 것이 생각나고 자녀의 앞날이 생각나고 월세를 내야지, 학원비를 내야지, 기타 등등 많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복은 하나님께 있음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하여 복받는 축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엘리야를 대접한 사르밧 과부에게는 놀라운 은총이 임하였습니다. 16절에 보면 엘리야가 예언한 대로 비가 다시 내리기까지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신앙인은 어려운 때일수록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순종을 받으시고 그 이상의 엄청난 복을 내려주십니다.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할렐루야.